자, 공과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십이 과예요. 바이블 워드. 좋은 친구 바나바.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이렇게 공과 시간을 갖습니다. 공과 시간, 지루한 시간이 아니라 흥미진진한 시간, 즐거운 시간, 또 우리가 마음과 생각과 삶 가운데 꾹꾹 눌러 담는 말씀, 생명의 말씀을 꾹꾹 눌러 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고 시작해 볼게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친구에게 고마웠던 적이 있나요? 왜 고마웠나요? 친구에게 고마웠던 적 정말 많죠. 음, 특히 기뻤을 때 함께 기뻐했던 경험도 정말 정말 고마운 일이 있지만 어, 내가 힘들었을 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일들 참 고마운 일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떨 때 친구에게 고마움을 느끼나요? 간식을 주었을 때? 숙제를 <laughs> 보여줬을 때? 어떨 때 고마움을 느끼고 그 고마움을 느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말랑말랑해지는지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바나바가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지녔어요. 특징, 착하고 성령 충만하며 믿음이 좋은 그런 우리의 바나바. 어떤 일들을 했는지 소유와 재산을 함께 나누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바울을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소개했어요. 우리 바울이 달라졌어요. 삼. 다소에 있는 바울을 찾아가서 어, 우리 함께 복음을 전합시다 라고 함께 하자고 함께 페이스 크루가 되자고 What's up 했나 봐요. 사. 전도 여행을 바울과 함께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하, 이렇게 아주 멋진 일을 한 바나바 친구. 우리가 어떤 상을 어, 수여하면 좋을지. 복음 잘 전의 상. 또 어떤 상이 있을까? 음, 음, What's up crew상? <laughs> 좀 말이 좀 그래요. 음, 헬퍼상, 뭐 도와주는 사람 상, 핵인싸상. 좀 재미있고 좀 의미 있는 상의 이름을 우리 친구들이 적어 줬으면 합니다. 자, 바나바처럼 받고 싶은 상이 있나요? 그 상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이 상은 그냥 단지 뭐 최우수상, 성적 잘 나오는 뭐 이러한 상이 no no 아니고 친구와의 관계에 있어서의 상, 뭐 의리상이랄지, 뭐 핵유잼, 노잼, no no, 핵유잼상, 뭐 이러한 친구들이 음, 친구들 관계 안에서 상을 받고 싶은 게 있겠죠. 친구들 사이에서 아, 좀 인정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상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적어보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겨서는 자, 안디옥 교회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야 함께해 실천하기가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에게 너는 나에게 정말 소중한 친구야. 바나바 바울처럼 나도 너와 함께 복음을 전하고 싶어. 페이스 크루가 되고 싶어. 교회 친구, 학교 친구, 어떤 장소에서 만났던 친구든 상관없이 친구에게 보낼 메시지를 <laughs> 적어보고 진짜로 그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실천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여러 지역을 함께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것에 대해서 함께 순서대로 줄을 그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단순한 친구가 아닌 페이스 크루, 믿음의 친구에 대해서 우리가 저번 주, 이번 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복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친구, 아주 소중한 친구입니다. 음, 그냥 먹고 놀고 마시는 친구, 그냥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교회에 대한 이야기, 어, 뒷담보다는 풍성하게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 우리가 성장해야 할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아주 심도 깊게 나눌 수 있는 페이스 크루가 친구들 주변에 많았으면 좋겠고, 또 그들과 함께 친한, 아직 교회를 다니지 않는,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을 전도하는, 그냥 교회에 너 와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친구들이 믿고 있는, 친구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우리 소년부 부서, 소년부 각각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주일도 잘 보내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아주 진득하게 잘 보냈고 다음 주에 함께 얼굴 보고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홀로 세상을 고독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울려 지내갈 수, 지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좋은 친구, 가족을 허락하여 주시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믿음의 가족 너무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의 친구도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믿음의 공동체가 없다면 내가 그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일주일의 삶 정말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